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찾으셨으면 신약성경 이십칠 쪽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물으시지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복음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특히나 어, 이번 시월 어, 우리 교회에서는 어, 야외 예배가 있습니다. 또 어, 시월 마지막 주는 어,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키지요. 우리는 항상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항상 우리에게 주신 가장 이 본질, 근본된 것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실은 우리의 신앙은 항상 개혁되어야 되는 삶이지요. 원래의 본질을 찾고 본질을 붙잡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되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월은 오직 복음으로 개혁되어, 개혁되는 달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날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한 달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인생이 개혁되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 이것으로 개혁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사실상 다른 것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왜 다른 것이 더 필요하다고 느끼느냐? 그것이 바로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만을 주신 것입니다. 더 이상 다른 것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모든 다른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는 것일 뿐이지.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그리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다라고 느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 이 고백이면 끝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언제 이 고백이 나의 것이 되어집니까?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되어질 때에 이제는 이 고백이 완전히 나의 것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 인생 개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내가 주인 된 것이 이제는 사라지고 버리게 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 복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지도록. 그때 우리는 이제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인도하시고 이제는 우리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복음으로 개혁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종교 또한 개혁되어야 되는 거예요. 실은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은 종교가 아니지요. 복음이지요. 그런데 어느덧 우리가 이 신앙생활의 이 굴레, 굴레, 이 쳇바퀴 속에서 그냥 늘 하던 대로 가다 보면은 어느새 우리의 모습도 종교생활 비슷하게 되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완전히 개혁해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 속에 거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은 어제와 오늘이나 늘 변함없으신 분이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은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날마다 새로운 역사를 체험하고 나아갈 자들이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내가 세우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 항상 기준은 무엇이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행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이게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새롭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역사 속에 있는 신앙생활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의 모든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증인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아니라 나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고백 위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의 교회 성전 삼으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 그리스도의 고백 가운데 있는 모임, 바로 성도의 모임이지요. 그 모임을 주님께서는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열여덟 장 이십, 이십 절이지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나도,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했어요.
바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이 임마누엘 누리는 그 예배를 말하는 것이지요. 말세 때가 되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 있다라고 했어요. 이것이 말세의 특징이죠. 우리는 그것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은 날마다 성전에서 모이고 날마다 집에서 모이고 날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늘 항상 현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이 종교개혁입니다. 왜 오늘날 교회는 많고 성도는 많다고 하는데 현장은 싹 다 놓치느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많은 십자가 달고 있는 예배당은 있는데 현장 가운데 빛을 발하는 현장교회, 가정교회, 직장의 교회는 다 사라진 거예요. 초대교회는 오히려 이 예배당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이들은 전부 흩어져서 현장에서 빛을 발하는 현장교회의 역할을 다 감당한 거예요. 그리스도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두세 사람이 모인 그들 가운데 내가 함께하겠다. 이 축복을 누리는 현장교회, 이 종교개혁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교회 나올 때만 크리스찬이고 교회 문 밖을 나가면은 저 세상 사람과 하나도 차이 없는 이러한 모습 버려야 되는 거예요. 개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있을 때에도 당연히 말씀 속에 있는 것이고요. 교회 밖에 나가서도, 문 밖을 나가서도 당연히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릴 자들인 거예요. 세 번째, 문화 개혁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이제는 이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갈 때에 이 현장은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개혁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의 인생이 개혁되어지고 종교 개혁되어지면은 현장 가운데에 흑암 세력은 쫓겨나게 되어져 있고요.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어져 있고요. 하나님 나라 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문화개혁입니다. 어디든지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곳에는 그 현장이 치유되어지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열여덟 절이지요. 복음을 증거하니까 거기에 귀신 들린 여종 어떻게 됩니까? 쫓아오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치유받게 되어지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서 십 절 아닙니까? 십이 절이지요. 보면은 이 박수 무당에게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총독, 그 앞에서 이제는 이 복음 증거하는 바울과 전도자들, 그 앞에서 이 박수 엘루마 완전히 이 눈이 멀게 되어지고요. 거기서 이 총독이 완전히 복음 앞에 무릎 꿇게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이지요. 저 에베소 지역에 완전히 흑암 문화가, 우상 문화가 이제는 복음 문화로 완전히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요. 이처럼 인생이 개혁되어지고 종교 개혁되어질 때 현장은 완전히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가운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열여덟 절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말씀하신 것이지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에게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전부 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우리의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 현장의 문화를 완전히 개혁시키는 이러한 증인이 되리라. 시월입니다. 바로 우리는 항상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인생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놓치지 않고 누리게 되어지면 현장에서 문화를 개혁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저 종교개혁 이후에 항상 개혁되어야 되는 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Reformed Church다. 실은 뭐 우리는 개신교 하는데 정확하게는 개혁교회지요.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우리의 신앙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걸음 가운데에 항상 개혁되어진 이러한 역사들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복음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증인인 것이지요. 이번 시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달입니다. 그렇잖아요. 항상 비전 새벽 기도회 때마다 저는 생각하는 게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또 새로운 한 달을 살도록 하시는구나. 새로운 한 달을 살 이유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뭐 언제라도 저를 불러가실 텐데, 그게 아니라 아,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냥 눈 뜨고 일어나니까 뭐 오늘입니까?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요. 별로 의미 없이. 그런데 보면은 그냥 조용히 자다가도 죽는 사람들도 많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당연히 내일을 살 걸로 생각했다가도 사고가 있어서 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을 맞이했다라는 것은, 시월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요 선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새로운 한 달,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오직 복음의 본질을 놓치지 않고 이 오직 복음으로 나의 인생을 개혁하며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종교를 개혁하며 그리하여서 이제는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설 저 현장을 개혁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 복음만을 주셨는데 이 본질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본질을 붙잡고서 우리의 인생 개혁하게 하여 주시며 종교 개혁하게 하여 주시며 문화개혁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이 년 한 번도 걸어가 보지 않은, 살아보지 않은 이 새로운 한 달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어제도 살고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고 늘 사는 것 같은 인생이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주신 이 선물이오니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선물, 오직 복음을 붙잡고 본질을 붙잡고 본질을 놓치지 아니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나의 인생을 개혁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개혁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만을 붙잡고 나아가면서 이제는 저 문화 현장을 아버지 개혁하는 증인이 되어지도록 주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에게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저들이 인생개혁, 종교개혁, 문화개혁의 주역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저들 때문에 아버지 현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흑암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어지고 떠나가며 이제는 저 현장 가운데에 아버지 정말 이 생명의 빛들이 비치는 현장교회가 곳곳에 세워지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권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종교개혁이 있었던 이 시월, 그것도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본질, 오직 복음을 늘 붙잡게 하여 주셔서 이 오직 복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개혁하며 우리의 종교를 개혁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이 오직 복음을 가지고 저 현장 가운데 나가 문화를 개혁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새로운 한 달, 말씀 따라가며 말씀의 응답을 체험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